네! 안녕하세요. 주장. <laughs> 네, 오늘은 저희가 본 댓글 중에 남매가 어쩜 저렇게 사이가 좋을까? 엄마님은 좋으시겠어요? 이런 댓글을 저희가 좀 봐서 오늘은 저희의 사이가 정말로 좋은지 아니면 철저한 비즈니스 관계인지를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시죠! <laughs> 떨려요.
질문하겠습니다. 우리 둘이는 정말 사이가 좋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언제 드는 겁니까, 손은? <laughs>
다음 질문.
다음 질문. 그러면 우리는 서로에게 정말 상처받은 적이 있다. 하나, 둘, 셋. 마지막 질문입니다.
마지막 질문.
정말 고쳐졌으면 좋겠다는 <laughs> 습관이 있다.
<laughs> 엄마 밑에 저희가
자, 그러면 저희가 서로에게 고쳐졌으면 좋겠는, 그러니까 가장 상대가 하는 행동 중에 싫은 세 가지를 오늘 여기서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서로 얘기를
자, 첫 번째 내가 안 했으면 좋겠는 행동은 제 옷을 엄청나게 입어요. 근데 이게 이 친구가 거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주일이 7일이면 예를 들어서 옷을 7번 갈아입는다 치면 한 5일은 제 옷을 입고 있습니다.
하루에 2번
근데
오일 파스타
갈아입고
제 옷을 입는 건 상관이 없거든요. 근데 빨래는 제가 해요. 저희 집에서 빨래는 제가 담당이에요.
담당.
근데 이 친구는 하루에 옷을 2번씩 갈아입어요. 근데 그것도 내 옷을. 그러면 저는 빨래 양이 다 내 옷인 거야. 나는 입은 기억이 없는데. 근데 알고 보니까 맞아요.
맨날 이것만 입고 있어.
저는 영상 보시면 맨날 이 옷밖에 없거든요. 왜냐면 이 친구가 맨날 다 입고 가가지고 저 그게 불만입니다. 뭐 반박 있으세요?
죄송합니다.
<laughs> 야, 뭐
<laughs>
앞으로 안 하실 생각은
상관없긴 한데.
그건 아니고요.
<laughs>
<laughs> 없습니다.
없습니다.
다음 가시죠.
그래도 그렇게까지 그죠?
참을만해.
안 갈아입으니까.
아, 그럼 저는 이제 오빠도 자기 그 집 담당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도 저의 담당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, 저는 집에서 청소 담당이 오빠는 빨래고 전 청소기를 돌리는 담당이에요.
청소기 돌리기. 응. 응.
근데 청소기는 이렇게 다 바닥에 있는 걸 치우고 나서 이렇게 바닥을 쓸어야 되잖아요. 근데 오빠 의자가 이렇게 구석에 있어요, 오빠가. 근데 제가 맨날 이렇게 청소기를 하는 시간이 거의 매일 똑같은데, 제가 하고 나면 오빠가 맨날 자기 자리는 안 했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실제로는 제가 청소기를 할 때 오빠가 거기서 게임을 하고 있어요. 그럼 제가 청소기를 못 돌린단 말이에요.
안 비켜주고.
안 비켜줘.
아니야, 근데 이거는 내가 안 비켜줬을 때도 있는데 내가 게임을 안 할 때 했을 때에도 분명히 들었어.
그게 아니야. 그게 아니고 오빠의
분명히 들어. 좀 약간 사심이 들어가 있는 것 같거든?
의자 밑에 먼지가
그러니까 근데 안 치워줬잖아.
그게 안 된다니까? 안 떨어져. 엄마도 보이지 거기. 저번에는 여기 이렇게 더러웠는데 이번에는 여기 더럽잖아, 그지?
바퀴가 문제인가? 왜 그러지?
맞아. 바퀴가 문제예요. 그거는 알아서 하시죠. <laughs>
알겠습니다. 알아서 하겠습니다. 뭐 다음부터 설거지 아니 청소기 내가 돌릴게. 그럼 거기.
그거 청소기 아니라 안 된다.
청소기 안 돼?
손으로 직접 해야 돼.
알겠어. 자, 그럼 두 번째 불만. 두 번째 불만은 다이어트를 이 친구가 그러니까 맨날 이 버릇이 나 다이어트해. 오늘도 나 다이어트야 이러거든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다이어트를 하는 건 저는 상관이 없어요. 해든 안 해든 저는 아예 상관이 없는데 저녁에 제가 이제 야식 같은 걸로 막 불닭 까르보나라 그런 걸 먹는단 말이에요. 뭐 라면 같은 걸 먹는데 이 친구는 저녁을 안 먹어요. 절대 안 먹어요. 그러니까 아침이랑 점심만 먹거든요. 근데 저녁에 제가 먹을 때 한 입만, 그러니까 한 입만 먹은다고 하면서 그 자기 포크를 가지고 와요. 그리고 진짜 한 입인 줄 알았는데 그냥 계속 먹고 있어. 근데 어쩔 때는요, 그러니까 진짜 한 입이면 저 줄 수 있거든요. 근데 어쩔 때는 저보다 많이 먹어요. 너겟 13개인데 얘가 7개 먹고 제가 6개 먹는다니까요.
그건 야식은 아니잖아요.
야식 아니어도 얘 그럴 때가 너무 많아서 제가 그 한두 번이면 이해를 하겠는데 거의 맨날 그래요. 그러니까 그게 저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것에 대해서?
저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.
<laughs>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다음에 비디오 돌리겠습니다.
어,
전 불닭 안 먹어요.
진짜.
진짜. 저는 엄마가 불닭볶음면 그 라면 끓여줄 때 막 새우랑 이런 거 넣어준단 말이에요. 햄 같은 거. 전 그것만 먹어요.
그러니까 그걸 왜 먹냐고. <laughs>
그거는 몇 개 먹어도 한 입이 안 돼.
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전주에 쌈 싸 먹을 때 쌈 엄청 크게 싸 먹잖아.
어.
한 입이 큰 거야.
아, 진짜 이해가 안 돼.
그러니까 전주에는 한 입만 먹은 거야.
그리고 다이어트 한다고 한다고 말하면서 먹을 거면 얘기하지 마. 왜 얘기해, 그걸?
요즘은 다이어트 한다 얘기 안 하는데.
그래?
요즘 운동한다고 하는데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. 근데 저는 뭐였더라?
자, 너 불만. 잠깐만, 카메라 있어? 아직? 괜찮아? 오케이.
나 뭐였더라? 얘기해줘.
기억 안 나지?
없습니까?
기억 안 나지? 없잖아.
아! 오빠가 약간 성격상 집착이 심해요.
뭔 소리야.
<laughs> 이게 물건이든 어떤 일이든 싸움이든 그냥 뭐든지 집착하는 경우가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오늘도 아침에 슈퍼를 갔다 왔거든요.
아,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. 이해가 안 갑니다.
근데 제가 어저껜가 그저께 오빠한테 그냥 한 말을 막, 맞아요.
뒤끝이 길다는 거야?
그냥 뒤끝이랑 집착이랑 좀 섞인 거야. 계속 그 얘기를 하고, 그게 무슨 말이야? 그게 말이 돼? 막 이러면서 집착 플러스 시비 플러스 <laughs> 막 싸움을 <laughs> 그리고 막 제가 원래 혼자 자고 엄마랑 오빠랑 저 침대에서 자는데, 어느 날 같이 그 애니메이션을 되게 많이 본 날이 있어요.
그냥 인성이 더럽다는 거네.
같이 오빠가 게임을 좀 적게 하고 같이 많이 노는 날이 있었는데, 그날 갑자기 조금 친해졌다고 같이 <laughs> 잔다는 거예요.
진짜.
<laughs>
야, 조금 친해졌다고 어때? 그건 좀,
선을 넘어.
심지어 맞아, 선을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아, 어이가 없네.
그리고 오빠는 잘 때 베개 막 움직이고 때리고 그래요. 근데 제 침대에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다음날에 제가 요즘에 꽂혀있는 드라마를 같이 보면 재워주겠다 이렇게 <laughs> 한 거죠.
아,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네. 아,
그래서 그 집착을 하시는 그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.
저는 집착한다고 생각한 적 없습니다. 저는 반대로 이 친구가 저한테 집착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어떤 점으로요?
어떤 점으로요? 너 엄청 좋아하잖아. 나. 맨날 자꾸. 맨날 나 아니면 같이 아무것도 못하고.
예를 들어서.
예를 들어서 드라마도 굳이 저랑 같이 봐야 됩니까?
저 혼자 보는 날이 더 많거든요.
꼭 저랑 같이 봐야 돼요. 그리고 자는 것도 얘 싫다 싫다 그러면서 제일 좋아하거든요.
어제는 엄마랑 잤어 나.
아, 진짜 밥 먹을 때도 얼마나
근데 사실 우리 집에서 제일 집착이 강한 사람은 엄마예요.
<laughs> 의문의 1패.
저희가 맨날 하는 말이 집착하지 마 이러거든요.
아, 그니까 진짜.
엄마가 계속 밥 몇 시에 먹을래? 너무 물어봐요. 하, 진짜 그만 좀 집착하세요.
<laughs>
<laughs>
아니, 밥 먹는 시간 물어보는 것도 집착입니까?
같이 먹으려고.
집착이니까. 그건 집착입니다. 근데 상대방이 어떤지를 묻는 게 거의 뭐 집착입니다.
아니, 밥을 먹으려면 요리를 그 전에 30분에서 1시간 전에 요리를 해야 되니까 물어보는 거지. 갑자기 엄마 지금 밥 먹자 이런다고 <laughs> 밥이 어? 엄마 지금 밥 먹자 막 이거는 너무 당황스러워요.
아, 근데 그거 아니어도 엄마는 좀 집착이 많아.
너무 좋아요.
음, 뭐
막 같이 혼자 자는 걸 즐기는 척하면서 와라 와라 이런.
그러니까 집착은 약간 그 뭐지?
<laughs>
집착은 약간 좀 네거티브하게 얘기한 건데 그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그냥 우리 너무 사랑한다는 거지.
어.
결국 혼자 사는 사람이 다음날 신경질을 제일 많이 낸다는?
<laughs> 맞아 맞아.
맞아, 맞아.
그래서 오늘은 전승호가 신경질을 제일 많이 낸다는?
안 냈어, 나는.
알겠습니다.
오케이.
자, 마지막 이 가장 저는 큰 건데 저희 집에 룰이 또 하나 있는데 12시에는 소등이에요. 12시에는 핸드폰 이제 모든 걸 끄고 불도 끄고 8시, 12시에는 무조건 자야 돼요. 12시가 소등인데 이 친구는 12시가 되면 막 화를 내요. 그러니까 엄마가 막 보고 있어도 엄마! 엄마 12시야! 12시라고 엄마 불 꺼! 불 꺼! 불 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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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 꺼! 막 이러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무서워. 근데 어떤 날은요, 맨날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. 규칙적이니까. 근데 어떤 날은 12시가 넘었는데 12시 8분까지 자기가 혼자 드라마 보고 희재희재 웃고 있다가
드라마 안 끝났어.
몰랐어요.
엄마가 그렇게 얘기해요.
몰랐어요.
12시다 그러면 갑자기 끄고 꺼! 꺼! 당장 꺼! 꺼! 끄라 했다! 막 이러면서 화내거든요.
그 정도는 아니에요.
무서워요, 그게. 그리고 갑자기 막 12시가 되면 너무 무서워. 오빠 문 닫아.
텐션이.
문 확인했어? 문 확인했냐고.
창문 말하는 거예요.
자, 불 꺼.
근데 그거는 제가 나쁜 거라고 생각을 안 해요. 그냥 그건 모두를 위해서 제가
갑자기 인격이 바뀌는 게 너무 무서워요.
아니, 그래놓고서 혼자 기타 치는 건 왜 그러는 거예요?
그러니까 12시에 갑자기
요즘에는 이분이 더 많이 치시요.
바로 혼났어, 엄마한테.
아, 진짜요?
바로 갔어.
저는 기타 요즘에 저녁에 안 쳐요.
아예 안 치잖아. <laughs> 아예 안 치잖아.
나 굳은 살도 생겼어 이제.
아, 진짜.
어저께 일주일 안 쳐가지고.
전 좀 그게 좀 약간 좀 불만이긴 해요.
고치실 생각은?
없습니다. <laughs> 아니 그거 고쳐야 돼요? 그럼 모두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.
아니, 아니, 한 번만 얘기할 수 있잖아요.
뭐 누구 모두를 위해서라는 건 너의 그런
말을 안 듣잖아요.
말을 안 듣는다고?
그럼 저도 약간 이거에 관련된 얘기인데 12시에 불을 끄는 게 12시까지 소등이잖아요.
응, 그치.
근데 그 12시 후에 이빨을 닦는 사람이 있어요. <laughs> 근데 심지어 그 자동
누구야?
전동, 전동, 했어.
전동 그거여서 소리가 엄청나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를 예를 들어서 엄마가 가끔 막 30분 일찍 잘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제 옆에 와서 저 자고 있는데 귀 옆에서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거는 좀 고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12시까지.
이거는 근데 그 세 번째 불만이 들어가는 거예요?
네.
아, 이게 세 번째 불만이에요?
네.
そうなの？
고칠 생각은?
他のやつじゃなかったっけ？
他のやつ。
바꿨습니다.
変えたの？
何他のやつ。
他のやつじゃなかったっけ？
고칠 생각은
고칠 생각? 그거 고쳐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
마음에 드는데.
그러면 일찍 이빨을 닦으라는 얘기인가?
네. 저 어제 이빨 안 닦고 잤어요.
<laughs>
<laughs> 제가 영화 보기 전에 닦았어요.
응,
아, 그러니까, 아,
근데 과자 먹고 안 닦고 잤어요.
응, 응.
고치는 방법을 알겠다.
닦은 줄 알아.
그러니까
30분 전부터 신경질 내면 됩니까?
생각이 나서 11시 반에 이빨을 닦으면 괜찮은데 예를 들어서 깜빡해서 이빨 닦는 거 깜빡했다.
응.
그럼 그냥 자야 되겠네. 이빨 닦으라고.
근데 오빠 요즘에 입 냄새 심해요.
좀 씻으세요, 좀.
<laughs>
씻어요.
씻었어요?
오늘 씻었어요.
언제요?
아침 같아서 얘는 씻는 걸 맨날 못 봐.
아.
전주에 또 하나 불만 있는데 저 엄마 얘기해도 돼요?
저한테요?
예, 예.
엄마의 불만? 오케이.
살살 얘기해주세요.
아니, 8시에 그 알람을
<laughs> 아니 여러분 그거 기억나시죠? 우리 막 시간표 짜고 그랬거든요. 근데 전주희 씨가 방학 들어가자마자 시간표를 엄청나게 짜놨어요. 근데 진짜 빡빡한 스케줄로 막 8시 그리고 하루에 그때는 알람이 진짜 20개씩 울렸어요.
저기 걸려져 있었는데.
알람 울릴 때마다 막 다른 행동하고 이제 다른 움직임을 하는데 이틀? <laughs> 이틀 하고 없어졌어요.
아니야, 일주일은 했어. 첫 일주일은 했어.
근데 문제가 뭐냐면 알람은 이제 다 없어졌어요.
하고서
하나씩 없어져요.
하나씩 없어졌는데 아침 8시에 일어난 적이 없는데 8시 기상의 알람은 항상 아직도 남아있어요.
점점 필요 없는 건.
이거 왜 그러는 거예요? 고칠 생각은?
없어요.
아니, 그리고 그거 끄고서 오늘도 11시까지 잤잖아요.
<laughs> 제가 껐어요?
<laughs> 제가 껐어요.
<laughs> 기억도 안 나?
제일 먼저 일어나서 끄는데요.
기억도 안 나?
꿈인 줄 알았어.
아무도 안 꺼요, 그거는. 본인만 끄는데
아니 그리고 이제 시간표 졌다 걸어놨는데 이제 성적표로 <laughs> 시간표 붙여있는데 성적표
덮었어요.
아니, 근데 이거는 심리적인 거예요.
위에다가 붙였어요.
시간표가 붙어 있으니까 자꾸 엄마가 뭐 하는 시간이야? 이렇게 물어봐요. 근데 제가 성적을 꽤 잘 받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좋은 것만 보라 해가지고 <laughs> 저렇게 해놓으니까 시간표 얘기를 아무도 안 끄래요.
그러네. 그건 사실이네.
네, 여기까지 저희의 불만들을 서로 3개씩 얘기를 해봤는데요. 어떤가요? 좀 속이 풀리나요?
뭐 고쳐지지 않으니까 <laughs> 얘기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얘기만.
그러면 여기까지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여러분, 누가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지, 누가 더 큰 잘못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더 스트레스 많이 받았죠. 네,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씨, 알람 끄라고! 아이씨. 알람 꺼! 야, 내 옷 그만 입어!
안녕!